주시는 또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 어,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.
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마음으로 했었는데 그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또한 이, 이 큐티하며 들은 생각 중에 저는 어쨌든 또 이런 것들을 본받고 싶었어요. 이십 년 전, 십 년 전, 오 년 전 막 기도하는 사람들 보면 아, 어떻게 저렇게 기도를 잘할까? 이 말, 저 말, 막 교회 언어 써가면서 아, 그럼 내가 누구한테 기도를 하는 거야?
음,
왜 하는 거야? 그거에 조금 더 초점을 봤던 것 같고 왜 어떻게 한, 그 큐티를 이렇게 했거든요.
음,
그래서 기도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수단이 아닌 하나님 뜻에 나를 맞추어가는 과정이 되길 원한다는 게 앞서 제가 말한 것들은 뭔가 수단인 거거든요.
음,
나한테. 아, 내가 그럼 하나님한테 뭘 어떻게 원하는 걸 내가 멋있게 잘 전달하지?
음,
이거를 통해서 멋진 기도를 해서 이 셀을 어떻게 끝내? 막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다 수단이 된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기도 자체가.
음.
음.
오늘 이 진리의 영이 나와 함께 계셔서 너무 실질적이야. 그분의 하시는 일은 내가 기도할 때 제대로 기도하는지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거. 얼마나 구체적이야. 근데 내가 구하는 대상은 하늘에 계시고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또 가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, 기도하, 뭐 너희들 이름으로 구하라고 그러시잖아요, 이게 지금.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야말로 삼겹줄로 올가맨 것 같은, 그래서 어디로 도망갈 수 없는, 셀 수 없는, 어, 그런 완벽함으로 우리한테 가르치시는구나. 그게 지금 너무나 감동해서 막 땀이 날라고 그러네. <laughs> 너무, 너무 막 <laughs> 갑자기.
어, 세상은 능히 그를 아- 받지 못하고 보지도 못한데 보지도 못한데 우리는 안다. 어, 그 말씀이 엄청난 힘이 됐어요. 나만 알고 있는 그 성령 하나님.
음,
어, 그 하나님만으로 충분하지 않나? 그 하나님만으로 나는 넘치는 힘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지 않나? 어, 그런 생각을 하게 돼서 엄청난 위로가 되더라고요.
음.
저도 뭐 친구가 그렇게 많은, 많은 사람이 아니, 아니, 아니지만 어느 순간에 내 옆에 없을 수도 있잖아요.
우리 여기 다.
예, 연락이 안 될 수도 있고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낙심하지 않는 이유, 못하는 이유는 이 성령 하나님이 지금 그냥 거하고 계시니까, 함께 거하고 계시니까. 음.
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안 보나 몰라.
보긴 보는데 좀 급하게 보죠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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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원하는 단어를 찾는 것 같아, 성경에서.
어,
<laughs>
그렇죠.
급하게 본, <laughs> 어.
아니면 덮거나. <laughs> 덮어버려, 이렇게.